자, 봅시다. <clears throat> 생명 시스템. 자, 체크할게요. 생명 시스템이 뭐냐? 그냥 이거예요. 생물은 생명 시스템이다. 끝. 생물이야. 살아있는 생물을 다른 말로 생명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내 안에서도 여러 가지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잖아. 생명 시스템이라고 말하는 거야. 생명체를 말합니다. 생명체는 크게 둘로 나눠지죠. 동물과 식물로 나눠지죠. 그래서 동물과 식물에 대한 걸 지금부터 얘기할 건데, 자, 동물과 식물이 공통적으로 가지, 공통적으로 가지는 구성 단계가 있어. 구성 단계가 세포, 조직, 기관, 개체입니다. <clears throat> 세포가 모이면 조직이 되는 거고, 조직이 모이면 기관이 되는 거고, 기관이 모이면 개체가 되겠죠. 개체가 생명체 하나를 말합니다. 그런데 기본 네 개를 깔아놓고 동물한테 하나가 추가돼. 또 기본 네 개 깔아놓고 식물한테 또 하나가 추가돼. 그게 밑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자, 동물은 뭐가 추가되냐면, 뭐가 추가되냐면, 자, 필기 좀 할 거니까. 동물은 뭐가 추가되냐면, 바로 기관계가 추가됩니다. 기관계. 기본적으로 세포, 조직, 기관, 개체가 있는데 중간에 기관계가 껴있죠. 기관계가 뭐냐면 기관들의 모임인데 같은 일, 같은 일, 한, 뭐 소화라면 소화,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들의 모임을 소화기관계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심장이라는 기관을 중심으로 온몸에 피를 돌게 하는 기관계도 있습니다. 순환기관계. 신장을 기준으로 노폐물을 걸러내서 내보내는 기관계도 있어요. 배설기관계. 그 다음에 폐를 중심으로 몸속에 산소를 공급하는 기관계도 있습니다. 호흡기관계. 이런 기관계를 다 합치면 어떤 하나의 개체가 되겠죠? 그래서 기관계가 합쳐지면 개체가 됩니다. 이 그림을 딱 주고 나서 이게 뭐냐고 물어봐요. 여러 개의 조직이 모여있기 때문에 기관이라고 불러줍니다. 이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뭐냐면 조직의 종류야. 이게 안 나와 있는데 써놓을게요. 조직 밑에 점을 네 개 찍은 다음에 상근결신이라고 씁니다. 상근이가 결심한 거야. 상근이가 결심했어. 상근이가 누구야? 옛날에 일 박 이 일에 나오는 강아지 이름이 상근이었어요. 걔가 결심을 한 거야. 상은 상피 조직입니다. 근은 근육 조직을 의미하고요. 결은 결합 조직을 의미하고요. 신은 신경 조직을 의미합니다. 동물의 조직은 저렇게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네 가지 나눠져요. 다른 건 다 쉬워. 상피 조직은 우리 피부 조직 같은 게 상피 조직이야. 피부를 구성하는 피부 세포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인 거니까 조직이겠죠. 그래서 상피 조직입니다. 위에도 위 벽을 이루고 있는 요 표피죠. 표피. 상피 조직이야. 조직, 상피 조직이 있는 거야.
근육 조직은 뭐야? 우리 몸을 움직이는 근육이잖아. 근육 조직이잖아. 그럼 이 위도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여. 이렇게 운동하잖아. 근육 조직 들어있다니까, 이 안에도. 그죠? 신경 조직은 뭐야? 아픈 거. 아, 아파. 신경이 통하는 거죠. 신경. 어떤, 어, 어떤 신호를 전달하는 체계가 뉴런이라는 신경세포들의 모임, 이거를 신경조직이라고 불러줍니다. 똑같아. 세포들의 모임이 조직이야. 위에도 신경조직이 있어, 없어? 아, 속 쓰려. 아파, 안 아파? 아프다는 건 신경조직이 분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조직과 조직과 조직들이 모여있어, 안 모여있어? 모여있네요. 그래서 기관이라고. 그래서 위는 기관인 거야. 위는 기관인 겁니다. 기관인 거야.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이겁니다. 결합조직. 결합조직이 뭐지? 결합. 우리 몸을 뭐 결합시켜주는 건가? 떠오르는 거 있어요? 이제 떠올려야 돼. 뼈. 뼈가 이렇게 연결 연결되어 있는 해골바가지 이거 연결되어 있는 거 있잖아. 그걸 떠올려. 모두 결합되어 있죠, 이렇게. 뼈가 결합조직이야. 아, 뼈가 상피는 아니잖아. 아, 뼈가 근육은 아니잖아. 아, 뼈가 신경은 아니잖아. 무슨 조직이냐고. 뼈도 뼈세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조직이란 말이야. 그걸 그 결합조직이라고 불러줍니다. 결합조직의 대표적인 게 뼈예요. 두 번째가 더 대박이야. 혈액입니다. 무슨 말이야? 혈액은 백혈구, 적혈구 같은 여러 개의 세포들이 모여있는 거야. 그래서 조직이라고. 아! 코피! 조직이 흐르고 있는 거야. 조직의 매운맛, 조직의 쓴맛 이러고. 어? 피가 흐르고 있어? 어, 내 조직. 이래 되는 거야. 조직이야. 조직입니다.
조직, 아, 조직.
왜 조직이냐 물어보면, 아, 그 안에 세포들이 들어있으니까. 세포의 모임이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피검사한다고 그러지 조직검사한다고 안 하죠. 조직검사는 뭘 뜯어내서 검사하는 조직검사잖아. 근데 피검사도 일종의 조직검사네요. 조직이니까. 자, 혈액도 조직입니다. 근데 무슨 조직이다? 결합조직에 속해. 혈액이 상피나 근육이나 신경은 아니잖아. 그래서 결합조직. 온몸을 혈액이 돌아다니면서 온몸 구석구석을 결합시켜주는 장면을 상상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합조직이라고 해주면 되겠어요. 자, 이 정도만 정리해주면 이것들이 세포가 모인 게 조직이고, 조직이 모인 게 기관이고, 기관이 모인 게 기관계이며, 기관계가 모인 게 개체인 걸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식물. 더 중요해, 식물. 식물은 좀 확대해볼게요. 확대해서 자, 정리할 게 많은데, 자, 식물에게만, 이거 지울게요. 식물에게 있는 녀석이 있는데, 식물은 구성 단계, 기본 구성 단계가 세포, 조직, 기관, 개체가 있는데, 얘는 뭐가 중간에 껴있다? 조직계가 껴있죠. 조직계. 조직계의 정의는 뭐다? 조직들의 모임이 조직계일 거 아니야? 그래서 요 잎을 구성하고 있는 일부인데, 잎을 잘라놓은 건데, 여기가 표피 조직이야.
여기가, 여기가 울타리 조직입니다. 들어봤을 거야, 옛날에. 아주 오래전에. 아래쪽을 해면 조직이라 그래요. 물관과 체관을 합쳐서 관다발 조직이라고 합니다. 관다발 조직. 이렇게 정말 많은 조직들의 모임이라서 조직계라고요. 잎의 일부를 잘라놓은 단면은 조직계라고 불러줍니다. 이 조직계가 모여서 하나의 기관이 됩니다. 기관이 돼요. 기관도 크게 둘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영양기관. 영양기관과 생식기관으로 나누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영양기관은 영양물질이 분포할 수 있는, 영양물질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영양기관이라고 불러줘요. 예를 들어서 노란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잎, 잎에 영양물질 저장, 저장될 수 있죠. 줄기에도 영양물질 저장될 수 있죠. 뿌리에도 영양물질 저장할 수 있죠. 이 세 가지가 영양기관에 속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생식기관은 생식을 담당하는 기관이야. 식물이 생식하기 위해서 뭘 이용한다? 꽃가루를 만들어요. 어디서? 꽃에서. 꽃, 꽃, 꽃가루니까 꽃에서 만들겠죠? 바로 이 꽃은 생식기관입니다. 또 다른 생식기관은 뭐가 있냐면 열매. 열매도 역시 생식기관이야. 열매에 영양물질이 있긴 하지만 긍정, 영양물질은 결국은 뭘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냐? 동물이 먹어치워서 씨를 전파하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목적 자체가 생식이 목적이기 때문에 영양기관이라고 안 하고 열매는 생식기관이라고 분류합니다. 얘네는 식물은 생식기관을 드러내고 있어요. 동물과 좀 다르죠? 생식기관을 드러낸다. 어, 드러내고 있는 어떤 그런 어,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과 식물의 생식기관은 약간 느낌이 좀 다르다는 거. 그래서 꽃과 열매를 생식기관으로 분류해 주어야 한다는 것까지 정리하면 식물도 정리가 잘 끝나게 됩니다. 오케이. 조금 둘이 다르구나라는 정도로 정리를 맞춰주면 됩니다. 자, 넘어가면은 뭐가 나오면 이제 드디어 그 녀석이 나오네요. 동물 세포와 식물 세포를 비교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여기에요. 식물 세포에만 있는 것들 몇 가지 나와 있어? 하나, 두 개 나와 있죠? 엽록체와 세포벽. 엽록체는 뭐 하는 곳이죠? 광합성을 하는 곳이죠. 동물은 광합성 못하죠? 식물만 광합성을 합니다.
광합성을 해요. 그래서 식물에만 있는 기관 맞습니다. 이런 기관들을 하나하나 기관들을 뭐라고 하냐면 세포 안에 있는 기관이잖아. 우리가 방금 배운 기관과 달라. 그 기관이 아니라 세포 안에도 작은 기관이 들어있다. 그래서 세포 내 소기관, 아주 작은 기관이라고 말을 하는 거야. 세포 내 소기관. 이 소기관들을 지금 하나하나 볼 겁니다. 일단 크게 어, 식물에만 있는 소기관을 먼저 보는 중이야. 엽록체는 광합성을 하는 소기관을 가지고 있는 게 식물이고요. 두 번째, 세포벽도 식물에만 있죠. 왜 식물에만 세포벽이 있을까? 우리 배웠어. 힌트, 중력할 때 배웠어. 동물은 중력을 이기고 버티고 서 있을, 지탱하기 위해서 뭐가 있다? 뼈가 있다. 뼈가. 뼈가 있다. 하지만 식물은 뼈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 중력을 이기고 이렇게 식물이 지탱하고 서 있으려면 뭐가 필요하다? 세포마다 마다 마다 세포벽이라는 뼈대가 있는 거예요. 식물이 뼈 있는 거 본 적 있어? 시금치 먹다가 아, 아, 뭐 뼈 안 뺐어. 시금치 뼈 빼야지. 이러지 않잖아요. 그죠? 식물은 뼈가 없죠. 대신에 자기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세포벽을 가진다라는 거. 자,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 세포벽의 특징을 하나 쓸 거예요. 전투과성. 전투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물질이 세포벽. 야, 물질 나 들어가도 돼? 세포벽 나 들어가도 돼? 들어가. 무조건 통과시킵니다. 전부 투과시키는 성질을 전투과성이라고 해요. 다시 말해서 세포벽은, 이 벽은 이 벽이 아니라, 이런 벽이 아니야. 어떤 벽이다? 그냥 쇠창살 같은 벽이에요. 그래서 물을 쇠창, 여기 여러분들 내 사이에 쇠창살이 막 있어. 어휴, 물을 확 건지면 어떻게 돼요? 다 젖혀. 다 통과되는 거야, 통과. 이것도 벽이야, 일종의 벽. 못 지나가잖아. 나는 못 지나가잖아. 그래서 벽입니다. 근데 뭐 물질의 입장에서 다 통과되는 벽이라서 전투과성을 가진다고 표현해. 반면에 세포막은 반투과성을 가진다. 반투과성. 다른 말로 선택적, 선택적 투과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내일, 아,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세포막의 구조와 세포막의 기능 배울 건데요. 이 녀석과 좀 다르다라는 것만 먼저 체크해주면 됩니다. 선택적 투과성 아니다. 선이야, 선자, 선자, 선택적 투과성. 선택적 투과성. 자, 그래서 이 세포막은 너, 아, 너는 들어가도 돼, 들어가. 어, 너는 잠깐 멈춰. 넌 안 돼. 너는 절로 가, 저쪽으로 가. 자, 너, 너는 너무 커서 안 돼. 이런 결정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저 추가할게. 다시 말해서 세포막은 살아있어.
살아있다. 살아있다. 이거를 어려운 말로는 원형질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원형질이다. 살아있는 부분, 식물의 살아있는 부분을 원형질이라고 해요. 근데 세포벽은요? 중중중 벽이야. 죽어있는 부분이야, 세포벽은. 죽어있는 부분을, 죽어있는 부분을 죽어있다. 죽어있는, 죽어있다라는 부분을 후형질이라고 불러줍니다. 후형질. 세포벽은 후형질이고요. 세포막은 원형질이에요. 나중에 세포막과 세포벽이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발생되는데 이때 이 현상을 원형질 분리 현상이라고 불러줍니다. 그 이유가 원형질과 후형질로 나눠지기 때문에 그래요. 원형질이 후형질로부터 분리되는 현상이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이 정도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식물세포에만 있는 녀석을 두 개만 썼잖아. 근데 얘 봐봐. 액포. 동물세포 있나 봐봐. 없잖아. 근데 왜 식물세포에만 있는 거에 안 넣어놨어? 동물세포에도 있어. 있는데 발달이 안 돼 있는 거야. 발달이 안 돼 있어서 아예 써놓지도 않은 겁니다. 액포가 무슨 기능을 하길래 너는 발달될 필요가 없는 거야? 액포 속에는 노폐물이 저장됩니다. 동물은 노폐물이 생기면 어떻게 해요? 버리죠. 싸버리잖아. 그죠? 아니면 식물이 오줌 싸는 거 본 적 있어요? 아까 그 어? 시금치가 오줌도 싸고 막 뼈도 있고 막 그러지 않잖아, 그지? 그래서 식물은 노폐물이 생기면 자기 세포마다마다 저장하고 있는 거야. 저장하고 있는 거야. 여기 오줌이 저장되어 있는 거야. 노폐물이 저장되어 있는 거야. 액포는 노폐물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 물도 저장을 하고요. 색소도 저장을 합니다. 물과 색소도 함께 저장을 해요. 얘한테 물을 잔뜩 먹여. 아, 물 먹어! 그러면 어떡할까? 물 때문에 다른 세포 소기관들이 너무 농도가 낮아지면 생명활동하기 어렵거든? 그래서 일시적으로 아, 물이 너무 많아! 일단 여기다 다 집어넣어! 여기다 물을 잔뜩 집어넣어서 액포의 크기가 쭉 커져요. 일시적으로 언발에 오줌 누는 식으로 일시적으로 여기다 물을 저장함으로 해서 다른 세포 소기관들이 농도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물이 부족하면 또 빼냅니다. 물을 조절하는 농도, 자기 체액의 농도를 조절하는 장치로 액체, 액포를 이용해요. 그 다음에 색소도 여기 저장합니다. 색소. 원래 세포는 투명합니다. 쌤 피부처럼 되게 투명한데, 못 들었죠? 투명한데, 투명한데, 꽃잎의 색깔은 노란색 꽃잎도 있고 빨간색 꽃잎도 있잖아. 어, 색깔 어떻게 내냐고. 그 꽃잎을 구성하는 세포마다 마다 마다 액포가 있을 거 아니야? 액포 속에 빨간색 색소를 집어넣으면 빨간색 꽃잎이 되는 거예요. 자, 색소도 저장하는 게 액포의 기능이 됩니다. 지금 세포 소기관 설명하는 중이야.
자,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은 설명을 좀 했습니다. 나머지 핵, 소포체, 골지체. 오, 못 들어봤던 거, 그죠? 소포체, 골지체 뭐지? 미토콘드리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그지? 그 다음에 어, 다 했네요. 이런 것들 자, 볼 건데, 자, 다음 그림으로 한꺼번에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그림이냐면 바로 다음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 되겠습니다. 안녕, 바로 이겁니다. 자, 세포는, 세포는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 몸속에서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야 돼. 예를 들어서 쌤이 밥을 먹었는데 이 밥을 소화시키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아밀레이스라는 효소가 필요해. 효소는 뭐로 만든다? 단백질을 만들어. 그러니까 단백질을 만들어야 내 몸에 필요한 효소를 만들 수 있고, 효소가 있어야 나는 살 수 있어. 내 몸에 효소가 없다 생각해봐. 아밀레이스가 없어. 어떻게 해? 밥 먹었어. 응. 어? 그대로네?
즐거워.
어, 상상력이 좋아요. 나 되게 빨리빨리 빨리 어, 느꼈어? 다 느꼈나? 아무튼 소화가 안 되면 에너지를 얻을 수가 없잖아. 죽겠네 금방. 그죠? 자기 거 확인하다가 죽겠네요. <laughs> 너 또 나왔냐? 이러면서 죽겠네요. 그죠? <laughs> 색깔 이상해지겠네요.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 효소가 꼭 필요하다는 거야. 즉 단백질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 세포도 마찬가지야. 세포도 살아가기 위해서 자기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어야 돼. 기본적으로 기억할 게 뭐냐? 단백질을 만드는 세포 소기관, 즉 공장, 단백질을 만드는 공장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리보솜입니다. 리보솜. 리보솜. 단백질을 만들어준 솜. 리보솜이 단백질을 만드는 기관이야. 그때 단백질의 종류가 엄청 많잖아. 여기 있는 핵 속에 디엔에이가 있는데, 야, 오늘은 여기 이거 만들어야 돼. 아밀레이스가 없어 지금. 아밀레이스 만들어야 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밀레이스에 대한 정보니까 이거 복사해. 땅땅땅땅땅땅 복사한 다음에 이걸 핵공 밖으로 내보내서 리보솜 줍니다. 얘가 여기서 이거, 이거에 맞는 거 단백질 만들어줘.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래서 핵 속에 있는 유전물질을 복사해서 내보낸 다음에 리보솜을 주면은 리보솜이 그걸 딱 읽은 다음에 땅땅땅땅땅 아미노산을 붙여가지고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자, 단백질을 만들었어. 어떻게 해야 돼? 어딘가에 저장을 해놨다 내보내거든요. 그 어딘가에, 어, 그 어딘가가 어디냐면 바로 골방이에요. 골방. 골방에다 저장, 저장하는 거야. 저장하고 있다 내보내는 게 골지체의 기능입니다. 그럼 그냥 이대로 들고 가나? 아니야. 소포를 싸요. 소포를 싼 다음에 이걸 이동시켜가지고 골방에 저장했다 내보내는 거야. 자, 소포체입니다. 소포체가 그래서 이렇게 이동을 담당하는 소포체야. 소포로 싸서 작은 포로 싸가지고 싸가지고 골지체로 이동시켜주는 게 소포체고요. 골지체는 그걸 저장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내보내는, 분비하는 기능을 하는 게 골지체입니다. 소포라는 표현과 골이라는 표현을 이용해서 연결해서 암기하는 거예요. 됐죠? 되게 웃긴 건 뭐냐면 핵!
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핵막. 막. 세포막을, 세포막을 가지고 있어요. 이 핵막이, 핵막이 이렇게 늘어져서 진화된 게 뭐냐면 소포체예요. 당연히 소포체도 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막. 세포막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막이 납작하게 이렇게 이게 연결이 되어 있죠. 이런 모습, 세포, 소포체의 모습이에요. 소포체의 일부가 뜯어져 나와서 골방을 만들어요. 그래서 얘도 막성 구조물입니다. 막자가 안 써있는 게 누구야? 리보솜만 안 써있죠. 시험 문제야. 세포 소기관 중에서 모든 세포 소기관, 세포 소기관 중에서 유일하게 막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은 게 누구다? 리보솜입니다. 리보솜만 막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아. 아래 큰 단백질, 위에 작은 단백질이 있고요. 큰 단백질과 작은 단백질 사이에 그 유전 정보를 딱 껴가지고, 껴가지고 아미노산을 끌고 와요. 단백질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단백질 덩어리가 단백질을 만들어. 자, 그게 막성소, 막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다는 게 특징이고요. 단백질을 합성한다는 거 특징입니다. 리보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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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보솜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단백질의 합성과 이동에 관련되는 소기관을 묶어서 한꺼번에 기억해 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나머지 두 개의 소기관은 바로 이겁니다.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자, 엽록체는 아까 광합성을 하는 녀석이고요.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녀석이야. 좀 어려운 말로는 세포호흡을 하는 녀석이라고 말을 해요. 동물은 뭐만 있어요? 얘만 있죠. 동물은 엽록체 없어요. 자, 동물세포가, 동물세포가 옛날에, 아주 오래전 옛날에는, <clears throat> 아주 오래전 옛날에는 동물세포가 어, 자기가 스스로 에너지를 막 만들었어. 에너지 효율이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뭔가를 먹어, 먹어가지고, 끌어들여가지고 얘를 막 분해해가지고, 분해해가지고 에너지를 뽑아냈거든요. 효율이 별로 안 좋았는데, 어느 날, 어느 날 이상하게 생긴 세균이 있길래 끌어들였어. 끌어들여서 자기, 자기 막으로 둘러싸가지고 너 죽었어! 효소를 막 분비, 그러니까 분해 효소를 막 분비하는데 안 녹아. 왜 그런가 봤더니 자체 디엔에이를 갖고 있어. 자기 몸을 방어하는 단백질을 만들어내서 녹질 않아. 그러면 얘를 소화를 못 시킬 거 아니야? 먹어 치울 수가 없죠. 너는 못 먹겠다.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그래서 협상을 시작한 거야. 너 뭐 잘해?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없다. 자기는 에너지를 잘 만드는데 잘 됐다. 오케이. 네가 에너지 만들어. 앞으로 네가 에너지 만들고 나는 열심히 영양물 채워서 끌고 올게. 네가 에너지 만들어줘. 그래서 세포 안에서 같이 살기 시작한 세균입니다. 이 자식 세균이야. 외부에 살던 세균입니다. 외부 생명체라는 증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자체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증거, 얘가 막이 일 번, 이 번 두 개의 막으로 되어 있어요. 원래 지가 가지고 있던 막이 있겠죠. 근데 걔가 내가 걔를 끌어들일 때 어떻게 했다고요? 내 막으로 둘러쌌다며. 그게 바깥에 있는 막이야. 그래서 이중막으로 돼 있어. 안의 막과 바깥의 막의 성분이 달라. 그걸 통해서 얘가 외부 생명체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동물은 얘랑 살아요. 식물은 얘 있어요. 식물도 있습니다. 근데 식물은 모두 끌어들여? 또 다른 세균을 또 끌어들여. 얘도 세균이야. 엽록체도 세균입니다. 자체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고요. 얘도 이중막 구조야. 너는 뭐 잘해? 나는 빛에너지를 주고 이산화탄소와 물을 주면은 에너지, 영양물질을 만들 수 있어. 오케이, 너 영양물질 만들어. 근데 어떡하지? 산소도 버려. 나 줘. 산소 나한테 버려. 영양물질 산소를 받아와요. 그다음 미토콘드리아한테 슬쩍 줘. 야, 여기 줘, 여기 줘. 미토콘드리아 주면 어떡해요? 아, 에너지 만들어. 와! 어, 미안해. 에너지 만들다 보니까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겨서 어떡하지? 나 줘. 내가 버려줄게. 엽록체 줘. 엽록체. 어, 고마워! 이거 같아. 내가, 어, 포도당 만들어줄게. 어, 포도당 만들어. 어, 산소 어떡하지? 나 줘. 포도당과 산소도 얘 줘. 돌고 돕니다. 식물이 엄청 똑똑한 놈이야. 자기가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 다 세균들이 도와줘. 에너지 만들고 영양물질 만들고 지네들이 다 알아서 해. 그죠?
날먹이.
어? 날먹이지.
네.
날먹이야. 식물 날먹이면서.
깨서 안 해.
쉽게 살죠. 다 세포 내, 그러니까 공생의 중요성이에요. 우리도 공생해야 됩니다. 공생의 중요성. 그래서 이중막 구조. 다, 그럼 얘도 막성. 얘도 막성 구조, 얘도 막성 구조죠. 막성 구조가 아닌 거는 딱 아까 걔밖에 없네, 진짜로. 그지? 막성 구조 아닌. 액포도 막성. 막으로 돼 있죠? 액포도 막으로 돼 있습니다. 전부 막으로 돼 있어요. 세포막 자체도 막이죠. 그죠? 다 막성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정리하면 세포 내 소기관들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하나 더! 아, 맞다. 이거 까먹을 뻔했다. 자, 이게 세포, 소포체. 소포체가 소포를 싸서 물질을 이동시키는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리보솜이 붙어있지 않은 소포체도 있거든요. 그런 녀석은 모두 합성하다 체크. 지질을 합성하기도 합니다. 지방 성분을 지가 만들어내기도 해요. 지질을 합성하기도 합니다. 지방 성분을 만들어내기도 하는 게 소포체의 추가적인 기능입니다. 추가적인 기능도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하면 되겠어요. 됐습니다. 넘기면 이제 정리하는 페이지가 나오네요. 백칠십육 쪽 마무리 문제 빠르게 풀어봅시다.
선생님, 엽록체랑 미토콘드리아 자체가 막인 거예요?
어. 스스로 갖고 있는 막이 있었고 걔네가 세포 안으로 들어오면서 그 세포의 막으로 둘러싸여지는 거예요.
그럼 막 안에 막이 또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세포인데, 세포인데 이 주황색 막을 가진 녀석이 이 안에 들어올 때 얘 녀석이 일로 들어와 이렇게 끌어들여.
네. 음,
이렇게 끌어들여. 그 다음에 여기를 퉁 잘라가지고 아싸 가뒀어! 가뒀어! 이런다고.
음, 음,
이중막이 되는 거야. 음.
네.
됐어.